앵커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당시 국군 기무사령부가 계엄령 선포까지 검토했다는 내용의 문건이 나오자 정치권에서는 십이 십이 군사반란과 닮은 꼴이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번 기회에 기무사를 아예 해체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이종원 기자입니다. 기자 더불어민주당에선 박근혜 정부의 국군 기무사령부가 계엄령 선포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준비했다는 문건이 공개되자 충격이란 표현이 쏟아졌습니다. 추미애 대표는 지난 일 구백칠십구 년 전두환 전 대통령 등 신군부 세력이 일으킨 군사반란 십이 십이 사태와 닮은 꼴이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철저한 진상규명과 함께 기무사에 대한 전면적인 개혁도 촉구했습니다. 추미애 더불어민주당 대표, 기무사는 더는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기 어려운 지경에 빠져있다고 생각합니다. 철저한 진상규명으로 명명백백 진위를 밝히고 해체에 버금가는 전면 개혁에 나서야 할 것입니다. 바른미래당도 민주주의 파괴 행위라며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신용현 바른미래당 수석대변인, 철저한 수사를 통해 진상을 명확히 밝히고 관련자는 일벌백계해야 합니다. 민주평화당 역시 철저한 진상조사와 함께 인적 청산을 요구했고 정의당은 기무사를 당장 해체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장정숙 민주평화당 대변인, 군사독재 회귀를 기도하는 세력에 대한 인적 청산을 비롯한 강력한 군 혁신을 추진할 것을 촉구한다. 최석 정의당 대변인, 군사독재의 잔영이 여전히 기무사를 뒤덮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무사는 즉각 해체되어야 마땅합니다. 국군 기무사령부는 국군조직법에 따라 대통령령을 근거로 설치된 보안방첩 부대입니다. 국회의 법 개정 없이 대통령령만 손질하면 폐지할 수 있다는 얘기로 정부 여당의 의지에 기관 운명이 달린 셈입니다. 민간 인사찰부터 정치 개입에 계엄령 검토까지 드러나면서 정치권에선 어떤 형태로든 기무사 개혁 방안에 대한 논의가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와이티엔 이종원, 제이오엔지더블유오엔 골뱅이 와이티엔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